도레미파 티비입니다. 오늘도 여러가지 종목을 살펴보기 전에 지수를 먼저 보면은 지수는 지수는 어제 오늘에서 이백사십, 이백사십 선을 이탈했지만 지금 저점이 어제에 비해서는 약간, 약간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 아, 이거는 인버스고, 코스닥을 봐도 여기 이탈해, 이탈하지, 이탈하면 안 되는 선을 지켜낸 모습입니다. 지켜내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분으로 봐도 올라오는 올라오는 모습이, 그래서, 그래서 삼성전자 하면 쳐보면 삼성전자도, 삼성전자도 장중에는 올라왔는데 이게 점점 시작은 이랬지만 점점 흘러내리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여기를 지키고 있는 게 다행이라서 여기 아, 계속 말하는 갭, 갭의, 갭은 계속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여기 에코 이차전지도 이게 모르는 사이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백이십육만 원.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고 올라오는 모습이고, 포스코홀딩스도 여기 갭, 갭 지키는 모습, 그다음에 에코프로비엠도 쭉에서 어느 정도 약간 올라오는 모습에서, 그리고 하이닉스, 하이닉스도 시간은 장중에는 이렇게 올랐었지만 쭉 빠져서 이탈했다가 또 종가는 들어올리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코스닥도 여기 지, 중요 지점을 중요 지점인데 여기는 당, 당연 이탈은 돌파는 안 시키고 다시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이차전지는 그렇고 네이버가 네이버가 이렇게 돌파했다가 약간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이것도 이차전지는 올라왔고, 삼성 S, 근데 아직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화학은 아직 돌아오지 않, 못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렇게 지금 이차전지 중에서 이렇게 세 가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만 이렇게 바닥권입니다. 현대차도 쭉 빠졌다가 약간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도 코스모 신소재도 이차전지 반등에 따라서 이 정도로 올라와서 좀 증 이십 종목은 이거는 종목을 본다 보기에는 지수 흐름이 어떤가 그런 거를 나타내는 지표라서 개별주는 아니고 맨날 매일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는 간단하게 넘어가고, 이제 삼십을 보면 여기는 지수랑 별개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잠깐 올라왔는데 오늘은 이게 오늘까지도 이게 반도체가 이렇게 반도체가 올라오는 듯 했지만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랑 비슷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이렇고 하이닉스도 이러니까 여기 이수페타시스도 똑같은 모습입니다. 이건 그래도 추세적으로는 일봉상으로는 아직 일, 이, 삼, 사. 근데 고점이 여기 있어서 고점을 돌파할지 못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영풍제지는 이십일선을 지키고 있으니까 이거는 이게 지금 거래량이 계속 이렇게 상승인데 이거는 두고 패스고, 엘엔에프도 계속 엘엔에프가 이차전지답지 않게 빠졌는데 이거는 쭉 해서 바닥권. 여기도 에이치에스비씨도 계속 올라가다가 오늘, 그러니까 오늘 반도체, 반도체 종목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분할해서 시가는 좋았지만 계속 이런, 이런 식으로 쭉 빠지고, 이거, 이거는 섹터가 반도체, 이것도 반도체도 여기는 동운아나텍 한 개만, 이건 반도체가 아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쭉 갔다가 쭉 쌍봉, 큐렉소, 여기도 이런 모습, 솔로엠, 솔로엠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기차, 여기는 그래서 기업 계열을 보면 솔로엠이 이렇게 보면 여기는 별 <coughs> 이 내용을 보면 전자기기 부품인데 파워 모듈, 그 다음에 아이씨티 사업부, 전자제품의 생산 판매. 여기는 다시 여기를 보면은 용인, 여기 보면 파워 모듈, 그동안에는 여기 매출이 뭐 없었는데 여기 보면 파워 모듈, 파워 모듈, 이에스엘, 기타, 파워 모듈 하나. 그래서 여기 이십, 여기가 이십이 년인데 상장한 지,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되는 종목인데 여기서 매출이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coughs> 지나가고 이 보면 솔렘. 그래서 이 증 이십, 증 삼십은 이게 매일 똑같은 종목이기 때문에 특이한 종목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계속 추적하면 되는 것이고, 사십 여기는 매일 바뀌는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면은 시노펙스, 시노펙스 이렇게 보면은 이게 어제 상한가에서 오늘 요 상태. 디알텍, 디알텍도 며칠 빠지다가 엑셈, 엑셈도 똑같은 모양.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거를 시노펙스를 보면은 시노펙스 여기는 일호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일호경정미리 에코프로 동원하나텍 포스코 시노펙스 쭉 보면 여기는 인포스톡, 그러니까 인포스탁 여기 종목을 보면 엑셈 종목이 나오는데 엑셈은 사병신구 수효력 발생, 그 다음에 비트웬, 딥뉴 시노펙스, 피씨비 테마 상승 속 혈액투석기 시작처 모멘텀 지수, 개별, 그다음 디알텍도 여기 나오는데 오백억 이상 기대 제품 최소 네 개 확보 모멘텀 지속. 이것도 어제랑 연결되는 것이고, 솔루엠도 수익성 지속, 겹치는 종목을 보면 여기는 이 정도.
그래서 상한가 종목은 빼고 하림
잘리자마자 명심보라고 붙어서 후원까지 받아. 근데 이성은
너무
이번 프로젝트 실패하면 네 건축사가 되겠다는 깨끗이 포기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하림, 하림이 많이 빠졌다가 이틀 만에 이렇게 올라가고, 엘지엔솔은 엘지엔솔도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육십만 원이 넘을 때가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사, 쌍봉이 아니라 봉이 네 개째 돼서 여기까지 내려온 상태고, 폴라리스 오피스, 대상홀딩스, 푸른바이오, 샘표식품, 한화오션, 샘표, 보라티알, 씨제이씨푸드, 위드텍, 인벤티지랩, 지노믹트리, 삼성중공업. 여기 보면은 지금 뭐 맥, 아 뭐냐 초전도체하고 맥신 관련주가 왔까 나 두 가지만 있던 시장에서 여기 보면은 지금 보면 샘표, 대상홀딩스, 식품, 보라티알도 이게 여기도 식품주 섹터를 보면은 일 제품 불매운동, 이게 지금 식료품에 보면 이게 지금 미, 그러니까 일본에서 방류, 후쿠시마에서 오염수 방류 그것 때문에 시끌시끌한데 지금 그거에 관련된 것들이 많습니다. 보라티알이 식품, 식품 이걸 크라운 해태, 여기도 크라운, 이것도 그런, 그러니까 식품, 식품 관련이나 수산에 관련 쪽, 그 다음에 일, 미, 일 제품 불매운동이니까, 그러니까 이쪽하고 연결돼서 이쪽에 있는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보면은 샘표, 샘표도 보면은 지주사, 여기서도 지주사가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샘표, 이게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너무 세게 갔나?
이거 분명
그래서 일본, 그러니까 일본 오염수 방류에 관련된 지금 그런 테마가, 그런 테마도 움직이고 있는 것이 나옵니다. 대상홀딩스? 대상홀딩스도 모양이 똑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식품에서 뭐가 있다는 게 아니라 일본 오염수 방류 때문에 그것 때문에 쭉 올랐다가 다시 쭉 내려갔다가 해보면 풀무원? 풀무원도 똑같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크라운? 이것도 이렇게 쭉 올라가다 내려가고, 이런 거를 보면은 이게 기업의 무슨 펀더멘털이나 그런 건 상관없이 지금 후쿠시마 그 오염수 때문에 이렇게 움직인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아니고 풀무원, 풀무원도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가고. 그래서 지금 지주사 중에서 음식료에 관련된 거, 이건 중국, 이거 신송홀딩스도, 신송홀딩스도 개요를 보면은 식료품입니다. 여기도 식료품. 이것도 후쿠시마 오염수 그 그래서 후쿠시마 그 지금 그게 삼 일 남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음식료나 수산 뭐 그쪽 수산은 움직이나. 그래서 사조, 이렇게 사조를 쳐보면 사조? 그러니까 모양이 지금 복사해 놓은 것처럼 똑같습니다. 이렇게 사조 시푸드, 씨제이씨푸드, 이게 지금 다른 종목, 같은 종목이 아니라 다른, 다른 종목입니다. 이게 보면 꼬리 있고 씨제이씨푸드도 이런 모양이고, 동원수산, 그 다음에 사조오양, 이게 지금 모양이 전부 똑같습니다. 한성, 동원, 동원은 안 빠졌고, 사조, 여기는 삐 이런 게 나오고, 사조대림,
사월이한테 정신.
신라교역. 그래서 지금 수산, 이거는 그냥 후쿠시마 그 뉴스 때문에 올라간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다 떡칠했어.
이런 식으로.
미안.
그래서 여기 보면 식료품이 많이 보이는데 식료, 식료품은 전부 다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이렇게 쭉 엄청난 변동성
공개사가요?
나오고, 그래서
됐어요. 이 문제는 제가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지금 볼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초전도체, 그 다음 맥신, 그 다음에 후쿠시마 오염 관련돼서 식료품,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여기까지입니다.